성령이 그걸 깨닫게 하시기 때문이잖아요. 성령이 오늘 우리를 깨닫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오늘 우리가 이 아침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아니겠습니까? 성령이 우리를 아침에 깨워주셨기 때문에 오늘도 말씀 앞에 서서 그 말씀이 오늘 하루에 나의 삶을 이끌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고백하는 것 아니겠어요? 다윗은 예수님보다 1000년이나 앞서 있던 사람이에요. 그런 그가 고백하기를 하나님 때문에 요동하지 않겠습니다. 이런 고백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내 우편에 앉아 계시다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성령에 사로잡힌 사람 아니에요. 성령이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다윗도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요동치 않겠습니다. 다윗이 흔들리는 순간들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러나 주님 말씀 붙잡고 성령에 이끌려 내가 요동치 않겠습니다. 하나님이 내 우편에 계심을 항상 기억하고 살아가겠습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